허부연, 이존윤, 이예준, 허세준, 이예양, 재윤아, 이런 식으로 구성된 이 조가, 자, 마지막 조로 1조인데 제비 뽑기를 해서 네 번째로 나와서 과연 어떤 내용을 해줄 거냐. 주제는 홀리윈입니다. 예, 홀리를 따라서 그대로 주제를 홀리윈으로 했습니다. 자, 내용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일생을, 한국급 형태로 재해석을 한답니다. 예수님이 일생을, 한국에서 예수님이 태어났으면 어떻게 했을까? 재해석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등장인물은 요셉, 마리아, 성령님, 성령님도 나오시는군요. 로마 군인들, 가룟유다, 예수님만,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기대되겠습니다. 자, 1조 준비되셨습니까? 그리고 자, 여기 좀 액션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여기 한 걸음 뒤로 좀 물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퍼포먼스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1조 홀리윈 주제로 하는 홀리윈 1조의, 자, 1조 등장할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그가 주인 되셨네.
자, 이제 모여주십시오. 아, 예, 대단하셨습니다. 자, 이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준비를 하다니 정말 대단한 이번에 퍼포먼스를 였습니다. 첫 번째.